아, 근데 같은 당뇨 얘기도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왜 지금까지 그렇게 했죠?
아, 그래요?
지금까지 중에 저 제일 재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 프렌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방금 고기 먹고 왔거든요. 사실 저희가 네, 고깃집에서 저녁을 먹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보면서 좀 관찰을 했어요.
어, 고기 먹고 왔죠.
이 사람들의 어떤 먹는 행태를.
음.
그래요?
그걸 또 언제 보고 오셨대?
네, 이낙준 쌤은 어떻게 드셨죠?
저는 이제 돼지갈비 같은 양념갈비 좋아하는데 무조건 뭐 밥이랑 같이.
어, 그럼 고기 구울 때 밥부터 아까 시킨 게 보통 그래요?
네, 저는 뭐 냉면을 먹던 밥을 먹던 그냥 고기 굽기 전에 달라 그래요.
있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어.
왜냐면 보통 양념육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밥이랑 같이 먹어요.
네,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네, 맞아요. 신 쌤은?
저는 이제 아까도 보셨다시피 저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한테 교육을 받았는데, 제가 어릴 때도 키가 작고 좀 입이 짧으니까 항상 고기 많이 먹이시려고 고기 다 먹고 밥은 나중에 먹어라. 그래서 항상 고깃집 가도 고기 먼저 먹고 그리고 약간 공깃밥과 찌개 나와서 그렇게 입가심하는 걸로 마무리. 근데 그걸 왜 물어보세요? 뭔가 심리 분석을 한 거예요?
그걸 왜 관찰했어요?
캐릭터 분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laughs> 캐릭터 분석은 아니고요.
그거일까요? 네.
이제 우리가 혈당이나 이런 건강이나 이제 보통 저 인슐린 저항성이라든지 이런 어려운 개념들 있잖아요.
아, 결국엔 또 당뇨 얘기구나. 네.
우리 몸에 좀 더 좋은 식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러면 둘 중에 건강하고 좀 덜 건강한 식단이 있는 거예요?
좀 더 건강하게 먹은 사람은 두 분은 같은 거를 먹었지만 조금 더 건강한 방식으로 먹었던 분은 오진 선생님.
오, 정말요?
네.
왜요?
같은 고기 양과 같은 한 공기를 먹었어도 그 순서에 따라 제가 더 건강해진 거예요?
그쵸. 그쵸. 이게 약간 좀 재미있는 개념일 수도 있는데 같은 양, 같은 질의 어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먹었을 때도 먹는 순서에 따라서 실제로 어떤 혈당의 조절 정도라든지 혈당의 변동성, 인슐린의 분비 이런 것들이 달라져요.
어. 네.
그냥 같은 걸 먹었는데도 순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네네. 순서에 따라 달라져요.
와.
이게 생각보다 식후 혈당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식후 혈당이라는 개념이 뭐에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우리 밥 먹은 다음 혈당이 올라가는 것.
밥 먹는 속도?
물론 속도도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혈당을 인슐린이 낮춰주니까 인슐린의 영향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그쵸. 아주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이야기한 대로 얼마나 뭘 먹었고 얼마나 먹었는지 제일 중요할 테고, 그리고 얘네가 보통 위에서 내려가면서 흡수가 되잖아요.
예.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통 음식은 위에 좀 고여있다가 내려가는데 이게 빨리 내려가면은 좀 더 혈당이 빨리 오르겠죠.
음.
아, 빠르게.
그리고 우리 몸에서 지엘피 원이라는 어떤 인슐린을 만들게 하는 호르몬과 인슐린이라는 호르몬, 그게 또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 다르겠죠.
그게 적게 나오면은
음.
네.
올라가겠구나.
그쵸, 그쵸. 그리고 올라간 혈당을 우리 이제 지방이나 근육이 얼마나 빨리 소모해 주냐에 따라 다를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 먹는 순서가 음식이 내려가는 속도, 그리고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런 연구가 있었어요.
오.
예전에 밥 먹기 전에 유청 단백질 우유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걸 먹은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좀 천천히 올라가요. 왜냐면은 단백질이나 지방이 탄수화물보다 위에서 좀 내려가는 속도가 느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탄수화물의 흡수가 좀 천천히 되면서 혈당이 그렇게 올라가지 않고 처리가 되는 그런 게 일어나게 되고, 실제로 또 봐보니까 지엘피 원이라는 어떤 그런 인슐린이나 이런 것들을 분비를 자극한 호르몬을 좀 더 나오게 해요.
어. 아, 이런 단백질이?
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재밌잖아요. 사람들이 똑같이 먹고 싶은데, 아, 내가 먹는 순서만 다르게 해도 내가 가지고 있는 당뇨병이나 당뇨병 전 단계가 조금 더 관리가 되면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어.
어.
우리나라는 근데 좀 이게 음식을 섞어 먹는 타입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굳이 고깃집이 아니면은 밥이랑 같이 먹는데 해외는 따로따로 따로따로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래서 그 사람들은 특히 이 먹는 순서가 본인의 어떤 취향 따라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아주 많은 연구가 있었는데 이탈리아에서도 이천십육 년에 뭐 열일곱 명 정도 한 팔 주간 연구를 했는데 네, 같은 다이어트 식단으로 해가지고 다만 먹는 순서만 이 사람들은 단백질이랑 지방을 먼저 먹고 이 사람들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고, 그리고 똑같이 운동하고 똑같이 자유롭게 생활했더니 아주 중요한 혈당도 변동성이 너무 크면 안 돼요.
아, 오래 했네.
변동 정도라든지 식후 혈당의 정도라든지 조절 정도가 이제 단백질과 지방을 먼저 먹은 사람들이 더 안정적이었고, 사실 그 이전에는 일본에서 한 이 년 정도 좀 관찰한 게 있어요.
이정. 아.
야채나 약간 이런 것들을 탄수화물 전에 먹은 사람이랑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랑 좀 장기간 관찰했더니 실제로 혈당의 조절 정도라든지 이제 변동 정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탄수화물 조금 더 나중에 먹은 사람들이 더 유리했던 거예요. 이거 보면서 아, 우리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고깃집 가면은 이낙준 쌤 같은 경우도 있지만 고기나 야채 먼저 먹은 다음에 밥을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꽤 대부분 이제,
보통 그렇죠. 후식으로 밥 먹고
그쵸?
예.
후식 냉면 드시고 이런 분들이 많죠.
그쵸? 네. 그게 참 신기하게 우리는 후식 냉면 후식으로 이렇게 먹잖아요.
이게 선조의 지혜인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렇게 했을까? 왜냐면 보통 우리가 집에서 먹을 때는 같이 먹잖아요.
밥이랑 같이 먹잖아요.
그렇죠.
근데 항상 식당을 가면 그렇게 먹어요, 저희가.
고기 많이 먹으려고.
밥으로 헛배 채우지 말고 고기 많이 드시라고.
아, 맞네, 맞네. 그게 목적이었을 수 있겠네요.
이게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 이런 말 있잖아요. 야, 그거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네.
어.
아니었네.
네, 이게 내려간 속도가 달라지고 나오는 그런 호르몬들이 조금 달라져요.
어.
그러면 정리하면 어떻게 먹는 게 조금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죠? 순서를?
야채나 단백질, 지방을 먼저 섭취하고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게 당뇨병 전 단계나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혈당 조절에 유리해요.
그러면 같은 양의 칼로리라고 쳤을 때 나는 탄수화물을 안 먹고 고기로만 배를 채웠다. 이게 더 나을까요?
학계에서 이제 권고하는 건강한 식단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의 탄수화물과 그리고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백질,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지방. 이거를 이제 양질의 탄수화물, 양질의 단백질, 이제 양질의 지방을 이제 먹는 거고, 튀김 같은 그런 이제 지방을 좀 제하고 건강한 이제 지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여가지고.
제하고. 그러면 저는 좀 고쳐야겠네요.
근데 또 생각하는 게 굳이 이제 당뇨병 전 단계가 아니고 당뇨병이 아니시라면은 양념고기 먹으면 밥 같이 먹으면 맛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사실 그거만큼 맛있는 것도 잘 없어요.
네, 저도 양념육을 먹을 때는 밥을 시켜서 먹어요.
음.
그래서 예, 그냥 삼겹살이나 뭐 다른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고기만 먹지만 뭐 갈매기살이나 뭐 항정살 이런 고기만 먹지만 예.
음, 아, 맞아. 아까 그러더라고. 음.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하니까 약간 배고파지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걸 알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네.
재밌네. 이거 진짜 팁이네요, 팁.
예, 이렇게 예.
한번 또 헬프님들도 주변에 그런 사람 있으면 이런 얘기 한번 하면
한번 해주면, 어.
예, 그렇죠.
슈돌로지아 판타스티카랑 그리고 그 뭐예요?
어. 이제 까먹었어.
그거 그거
<laughs>
어.
그거
고추냉이 들어있는 건 까먹었습니다.
그 데이트하거나 소개팅 하실 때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밥을 먼저 시키려고 그러면 진승 씨 밥은 다 먹고 시키시는 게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되세요.
예, 이제. 어.
지엘피
인슐린 분비와
네, 뭐
원이나 예, 어,
이제 당에
인슐린 분비나 이런 거를
이탈리아에서 팔 주간 연구한 게 이런 얘기를
올라가는 게, <laughs> 어,
예, 그거 나오고.
하시면 어,
그럼 완전 내가 섹시해 보이잖아요. 어, 근데 같은 당뇨 얘기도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왜 지금까지 그렇게 했죠?
아, 그래요?
지금까지 중에 저 제일 재밌었습니다. 같아요.
앞으로 자주 밥을 먹어서 우리가 먹는 걸
네.
어.
관찰하게끔 해야겠어요.
계속 관찰해야겠어.
생활 속의 이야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